안녕하세요. 여주 황금부동산 최공TV입니다. 북내면 가정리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가 넓은 단독주택 올리모델링 되어 있는 전세 소식입니다. 대지가 185평에 주택 규모는 12평인 벽돌 구조로 방 3개와 욕실 하나, 거실, 주방이 있습니다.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. 지금 주택으로 들어가는 주변의 도로를 보고 계십니다. 흰색 펜스로 울타리와 대문을 해놓았고요. 빨간색 기와 지붕과 흰 벽과 너무나 예쁘고 아담한 규모의 주택입니다. 이제 대문을 열고 들어가 봅니다. 주차할 공간 넉넉하고요. 자갈도 마당 한쪽에는 자갈을 깔아 놓았는데요. 자갈 깔아놓은 공간도 꽤나 큽니다. 지금 이 댁에서 야외에 지금 텐트를 쳐 놓으셨어요. 주택 옆에 있는 마당에는 충분한 텃밭 가능합니다. 지금 주택 주변으로 돌아보고 있는데요. 옆에와 이제 뒤로 가보면 뒤에도 텃밭 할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. 느껴지시죠? 주택 뒤의 모습을 보고 이제 내부로 들어와 봅니다. 계단 두세 개 정도 올라오면 실내가 보이는데요. 내부를 전체 올리모델링한 주택입니다. 욕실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. 욕실 옆에 있는 주방이고요. 주방 공간은 이렇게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. 주방에서 외부로 나가는 문도 있습니다. 거실이 보이는데요. 거실 정면에 있는 이 방이 제일 큰 방입니다. 총 방 3개 중 이제 안방으로 사용할 공간으로 느껴집니다. 직사각형의 기다란 방의 모양인데요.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. 주방을 보고 이제 안방인 큰 방을 보고 거실로 나와서 다시 중간방 봅니다. 그 옆에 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.
새로 건축한 주택같이 깔끔하고 쾌적한 내부의 모습입니다. 지금 현관이 보이는데요. 돌계단 두 개를 내려가면 현관문이 나오고요. 마당이 보입니다. 지금까지 여주 뉴황금부동산 최공TV입니다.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